김희연은 알겠고 이 사람은 누구라고?
배영탁이라고 해운조합 쪽 사람입니다.
해운조합 쪽 사람? 김희연과 해운조합 쪽 사람을 만난다는 건
그리고 회장님께서 방으로 오시랍니다.
앉아. 두 사람이랑 같이 할 얘기가 있어서 내가 불렀다. 뭐 지주사 전환도 전환이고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그룹 지배구조를 손봤으면 하고 차전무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고 해서 뭐 같이 들어보자고.
차전무의 좋은 생각이요.
얘기해봐.
네. FB그룹의 금융계열사 쪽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탄탄합니다. 문제는 일반 계열사, 그중에서도 유통 쪽이 재정비가 시급하죠. 김 전무님께서 유통 쪽 재정비를 맡아주셨으면 해서요.
나도 좀 전에 들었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꽤 괜찮은 생각 같더라고. 그래서 말인데 태훈이 너 중국 시장 쪽 좀 둘러보고 와라.
지난 10년간 FB유통 중국 시장에 쏟아부은 자금만 1조 원이 넘습니다. 지금 이대로 철수한다면 그 손에 FB그룹이 모두 떠안게 될 거고요.
한국 기업들이 전부 철수하고 있는 마당에 지금 저보고 중국에 나가라고요.
그러니까 지금 이 기회지. 다른 기업들이 철수하는 이 시점에 네가 떡하니 가서 유통사업을 딱 성공시켜봐. 아니 이것처럼 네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또 어디 있겠어. 한 2년 정도 나갔다 와.
그렇게 할게요. 뭐 중국 시장도 중요하니까. 대신 글로벌 전략팀장 공석 승우 오빠한테 발령 내주세요. 자수하게 할 테니까 구속수사 받지 않게 검찰에도 신경 좀 써주시고요. 큰이모가 FB생명 쪽 지분 아예 정리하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이 시점에 큰이모 지분이 빠져나가면 외부에서 볼 때 지주사 전환으로 인한 내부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.
뭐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야. 글로벌 전략실 쪽이면은 뭐 승우가 해줄 일이 많겠구나. 태훈이는 그렇게 중국에 나갔다 오게 하면 되고. 아 참.
서명해운. 올해 사업자 등록을 한 해운사네요. 선박을 수입하시려는 겁니까? 근데 다 중고 선박들인데요.
만약에 그게 다 새 것이라면 얼마나 더 들 것 같나? 그 서류 1,000억짜리로 한번 만들어봐.
중고 선박을 새 선박으로 탈바꿈시키겠다.